소상공인 버팀목자금 플러스 접수기간이 연장됐다 그래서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오니까 이렇게, 어, 공지사항이 떠 있습니다. 안내사항이라 그래서 확인지급 접수기간이 아래와 같이 연장됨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연장 접수기간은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홉 시부터 유월 삼일 목요일 십팔 시까지로 이렇게 연장이 됐다고 떠 있습니다. 온라인 접수와 예약 후 방문 접수가 동시에 진행이 되고요. 방문 예약은 오월 이십육일 아홉 시부터 홈페이지 방문 예약 클릭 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하니까요. 기한 내에 혹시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어, 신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이 소상공인 버팀목자금 플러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지급되는 지원금인데요. 이제 매출이 감소하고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기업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소상공인 버팀목자금 플러스를 지원해드리는 그런 사업입니다. 매출액이 소기업 소상공인에 해당되는 사업체가 되는 거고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지원 분야나 대상을 좀 살펴보면요. 지원 대상은 버팀목자금 플러스 지급 요건을 충전, 충족하면서 이제 아래에 해당되는 그런, 어, 사유에 해당이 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신청 사이트 버팀목자금 플러스라는 사이트에서 지급 대상자로 조회는 되지만 온라인 본인 인증이 불가하고 타인 계좌 수령을 희망하거나 혹은 계좌 압류 상태 등의 사유로 신청을 하지 못한 경우가 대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지급 대상자로 조회는 되지만 추가 자료 제출 및 확인, 검증이 필요한 경우가 되고요. 세 번째는 지급 대상자로 조회되지는 않지만 신규 신청 및 자료 제출 등으로 지원 요건 충족이 확인되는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버팀목자금 플러스 지원금을 이미 받았으나 지급 금액 변경 또는 지급 대상 사업체를 추가하려는 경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급, 지원 대상 공통, 어, 요건을 좀 보니까요. 국세청 사업자 등록된 사업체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매출액은 소기업 소상공인에 해당되는 그런 사업체고요. 이천이십 년 기준에서, 어, 매출액이 십억에서 백이십억 이하입니다. 음식 숙박업은 십억, 도소매는 오십억, 음, 제조는 백이십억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상시 근로자 수는 무관하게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개업일은요, 사업자 등록증상의 개업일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 이전이어야, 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신청 당시에 휴업이나 폐업 상태가 아니고요, 영업 중이어야 된다라는 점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 조건 및 내용을 좀 보니까요.
그 보시는 표처럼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 표를 보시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집합금지입니다. 집합금지는 어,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지원금이 나가는데, 중대본 지자체의 방역조치로 집합금지된 소기업이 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준과 요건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삼백만 원의 지원금이 나가는 건데, 요거는 영업 제한입니다. 중대본 지자체의 방역조치로 영업 제한된 소기업 중에 이천이십 년 매출이 전년 대비 감소한 사업체가 됩니다. 그래서 기준과 요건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일반 업종은요, 중대본 지자체의 집합금지 영업 제한 조치 대상이 아니며 소기업 중에 이십 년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 감소한 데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구분이 어, 몇 가지로 구분이, 네 가지로 구분이 되죠. 그래서, 어, 제일 작은 게 이제 백만 원, 이백, 이백오십, 삼백 이렇게 백만 원부터 삼백만 원 사이에 지원금이 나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는 집합금지, 그 다음에 영업 제한, 일반 업종으로 나눠지고요. 그 속에서 다시 세분화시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나눠서 최소 백만 원부터 오백만 원까지 이렇게 지원금이 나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 및 서류는, 어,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소상공인 버팀목자금 플러스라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일단 조회부터 해보시고 해당이 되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이제 그 해당이 안 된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그런 조건이 되면은, 어, 지급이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버팀목자금 플러스 전용 콜센터가 있으니까요. 혹시 이제, 어, 본인 업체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어, 전화를 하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그 홈페이지에서, 에, 말씀드렸듯이, 어, 오월 이십칠일부터, 어, 유월 삼일, 그러니까 유월 삼일 목요일, 어, 저녁 오후 여섯 시까지로 그렇게, 어, 버팀목자금 플러스 확인 지급 접수 기간이 연장이 되었으니까요. 아직까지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어, 꼭 들어가셔서 이제 마지막, 어, 기간이라고 주-, 신청할 수 있는 마지막 기간이라고 하니까, 어, 들어가셔서 꼭 좀 신청하셔가지고요. 어, 지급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